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예. 정말 불행하게도 오면서 보니까 결국은 숨진 채로 발견되셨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그 돌아가신 분께 명복을 빌고 정말 각 그 유가족 분들께도 깊은 위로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저 이렇게 생각해 보면 아시겠습니다만 이런 큰 사고를 겪었을 때 그 당사자는 물론이고 그걸 함께 이렇게 겪은 분들의 마음의 상처라는 게 우리가 그냥 상상하는 것 이상이거든요. 저도 의사라서 잘 압니다만 이제 현대사회가 복잡해지고 사고도 훨씬 더 좀 충격적인 그런 사고들이 날 수 있으니까 이런 것에 대해서도 사회가 대비를 해야 된다. 그래서 그 제대로 된 시스템들을 만드는 것이 정말 저 무엇보다도 시급하다. 일이 난 다음에 하는 거는 소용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번에야말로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말고 미리미리 이제 저는 사실은 제 소견 중에 하나만 말씀드리면 이제는 보건부하고 복지부를 떼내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그 복지부는 예산이 정말로 많거든요. 그것만 해도 사실 벅차고 보건과 복지를 둘 다 잘하는 장관은 사실은 거의 없기 때문에 지금도 이제 뭐 정홍현 장관 같으면은 의료는 잘 알아도 복지는 잘 모르지 않습니까? 근데 예산은 훨씬 더 많거든요. 그래서 복지부 따로 떼내서 일을 하게 하고 대신에 보건부는 지금 질병청이 있는데 그걸 또 따로 둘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국민들 그 편익 차원에서 함께 모아가지고 여기서 그런 여러 가지 트라우마 센터라든지 이런 것을 미리 준비해야 될 때라는 그 생각을 하면서 왔습니다. 예, 저는 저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하려고 다시 또 이곳 대구를 방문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당원분들이 계시니까 이 당원분들께도 제 진심을 전하고 정말로 우리가 변하지 않으면은 정말 중요한 지방선거에서 제대로 우리가 대처하고 좋은 성적을 얻지 못하면 앞으로 다음 우리가 대선도 힘들 수 있다. 이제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모든 선거에서 가장 처음은 그 지방선거부터 시작하거든요. 지방선거에서 그 지역의 지자체장이라든지 또는 지방의원들이 뽑혀서 조직을 형성을 하고 그 힘으로 해서 이제 그분들이 그 국회의원이 당선이 되고 이 국회의원들이 모여가지고 다시 정권을 우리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영남에서는 그걸 뭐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시는 것 같은데 제가 있는 경기도만 하더라도 정말 한 사람 한 사람이라도 지방의원이 당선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그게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저 그냥 영남만 생각하지 마시고 큰 우리나라 전체를 보고 생각을 하면 이번 지방선거는 정말로 중요한 선거고, 이번 지방선거를 맡은 사람이 바로 당대표니까 제가 만약에 이번에 여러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당대표가 된다면 정말 제대로 된 수도권에서도 우리가 승리해서 기반을 만들어서 결국은 우리도 정말 5년 만에 다시 또 정권을 되찾아올 수 있는 그런 정당으로 꼭 만들겠습니다. 예, 지금 뭐 저 여러 가지 조사가 사실은 그렇게 많이 나오지를 않았습니다. 대부분 나온 조사들이 뭐 2, 3% 응답률을 가진 조사, 사실은 거의 신빙성이 없는 조사들이 많은데요. 그나마 하나 나온 조사가 그래도 그 면접원 여론조사가 하나 나왔죠. 거기를 보면 뭐 김문수 후보가 한 30% 정도 되고, 이제 2등으로 저하고 장동혁 후보가 뭐 대강 한 뭐 그 15% 정도, 그 다음이 이제 조경태 후보가 10% 이하 뭐 이 정도로 지금 나오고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제가 말씀드릴 거는, 저는 지금까지 10년 이상 선거를 치러봤지만 항상 여론조사보다 5에서 10% 높게 나옵니다. 이번 총선, 작년 총선 때도 마찬가지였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그 여론조사에 반영이 안 된 것이, 제가 8.15 경축식 할 때 직접 대통령이 보라고 이렇게 팜플렛을 들었지 않습니까? 이제 그것에 대한 것은 반영이 안 돼 있어서 아마도 저는 확실한 2등이다. 그리고 또 지금 1등을 하는 김문수, 그 여론조사에 따르면 1등으로 나와 있는 김문수 후보도 50%가 되기에는 훨씬 모자란 그런 상황이니까 아마도 결선 투표로 가게 될 가능성이 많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도 사실은 우선은 제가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내일까지 저는 대구에 있을 겁니다. 내일까지도 대구에서 결선 투표에 올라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그래서 결선 투표에 올라가면 또 승리할 수 있도록 또 최선 다하겠습니다. 예, 내일 일정은 아침 6시에 장터부터 시작해서 주로 이제 그 보통 내일은 이제 ARS로 많이 받으시니까요. 이제 저 그 노인복지관을 포함해서 여러 노인분들이 어르신들이 계신 곳을 많이 다닐 그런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지금 우선 저 김문수 후보가 한 30% 정도 된다는 이야기는 나머지 70% 분들이 당대표로 하기에는 뭔가 불안하다. 왜 그러냐면 사실은 지난 대선 때 우리가 얼마나 노력했습니까? 저까지 포함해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노력했는데도 결국은 졌거든요. 41% 받았거든요. 근데 그때만 하더라도 이제 이재명 후보 대 김문수 후보였습니다. 근데 이제 다음 저 총선은 이재명 대통령 대 김문수 대표가 돼버리면 그러면 차이는 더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마 그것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그렇게 한 30% 정도밖에는 안 나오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다른 사람이 그리고 특히 이제 저 같으면은 당대표를 4번 해봤습니다. 지금 현역 의원 중에서 당대표 경험은 제가 제일 많습니다. 거의 상대가 안 됩니다. 다 2번 해본 사람도 없어요. 다 한 번 해본 사람이 아마 최대일 거고 그 다음에 4번 해본 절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경험을 하면서 또 3당의 경험이라는 게 1, 2당보다 더 어렵거든요. 그런데도 뚫고 나가서 38석짜리 정당도 만들어 본 경험이 있으니까 이런 모든 경험들을 최대한 살려가지고 우리 당이 이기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우선은 반대한다는 입장을 저는 분명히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많은 당원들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오히려 이해를 잘 못하실 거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복당 이야기는 아니고 뭐 손을 잡는다면 누구와 잡을 것인가 해서 그냥 그 뭐라 그럽니까, 스피드 퀴즈로 해서 1번이 홍준표 전 시장, 2번이 이제 저 이준석 전 대표 이렇게 나왔는데요. 저는 다른 것 없이 홍준표 시장께서는 뭐 정치력은 탁월하시지만 현재 우리 국민의힘 소속이 아닌데다가 여러 가지 우리 당에 대해서 너무나 비판적인 좀 심한 이야기를 비판을 계속하고 계시죠.
근데 이제 그에 반하면 이준석 후보 같은 경우는 또 뭐 다른 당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또 우리와 함께 힘을 모을 때는 또 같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충분히 이제 그 시너지가 날 수 있는 것이 가능하다. 그리고 또 거기를 따르는 20, 30대 주로 남성들 지지층들이 많이 있고 원래 우리 그 당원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거기서 더 저는 시너지가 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이제 저는 저 혼자 이제 이준석 후보와 힘을 합치는 것이 훨씬 더 낫겠다 이렇게 말씀드린 거죠. 뭐 제가 명확하게 물어보지는 않았기 때문에 제가 뭐 어떤 쪽으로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제 상식의 힘이라는 단어를 제 페이스북 보면 아시지만 계속 썼거든요. 근데 뭐 여러 가지 단어가 있는데도 뭐 상식에 대해서 강조를 하신 부분을 보고 아마도 제 이야기에 많이 공감을 하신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투표를 안 후보님한테 했을까요?
아, 그건 모르죠. 예. 기자회견에서 뭐 그런 식으로 이야기는 하지는 않았는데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거는 부적절한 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당내 내란 동조 세력이 어디 있습니까, 사실. 그리고 또 우리 당은 뭐 만에 하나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죄로 이렇게 재판에서 뭐 판결을 받더라도 우리 당이 내란당이 되는 일은 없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 이유는 너무나도 당연한 게요. 저한테 전화 한 통, 문자 한 번, 그리고 여러 번 지나치면서 말 한 번 안 했습니다. 항상 이야기를 그 언론을 통해서 계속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정치 10년 이상 하면서 그런 경우를 처음 봅니다. 사실은 원래 그런 일을 할 때는 먼저 물밑 접촉하는 식으로 서로 이야기를 하면서 어느 정도 이게 가시화됐을 때, 뭐라고 합니까? 이렇게 누가 먼저 발표하고 누가 이렇게 호응하고 하는 모습들을 만들어가는 게 정치의 기본적인 그 순서거든요. 근데 그걸 완전히 무시하고 거꾸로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저게 진심으로 그런 생각을 하시는 건지 아니면 단순히 본인의 표를 조금 더 얻기 위한 뭐 그런 일종의 행동인지 제가 판단이 안 섰습니다.
진심을 좀 의심하신.
예, 저는 진심으로 그걸 바란다면 저는 저한테 전화로라도 아니면 뭐 이렇게 마주칠 때라도 잠깐 이야기하자고 해서 저는 이야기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 말씀 드렸죠. 예, 사실 이 우리 보수정당에서 가장 핵심적인 그 가치가 뭐냐? 저는 법치주의라고 생각합니다. 뭐 민주당은 사실은 뭐 그런 뿌리에서 나온 정당이 아니고 오히려 우리야말로 제대로 우리나라를 정말 건국하고 경제 발전시키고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복지제도도 우리가 만들고 결국은 이 나라를 이렇게 만든 게 사실은 보수 정당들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항상 그 법치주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
아주 달달한 건데.
네, 네, 감사합니다.
예, 1인 1표, 1인 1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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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하겠습니다.
대표. 잠시만요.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런데 이번에 헌법재판소에서 8대 0으로 만장일치로 이번에 계엄은 헌법을 어긴 거다라고 이제 판단을 했죠. 그러면 그게 자기가 뭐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겠지만 그걸 존중하는 게 사실은 보수가 가야 될 길이거든요. 그걸 법원의 판단을 존중하지 못하면 오히려 나라가 무너집니다. 민주주의가 무너집니다. 그거에 우리가 제일 바라지 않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헌법재판소에서 이렇게 판결이 났는데도 지금도 반탄 내지는 탄핵 옹호를 주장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그거는 우리 당의 중심 가치인 이 법치주의에 대한 믿음이 부족한 분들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그 민주주의에서는 사실 뭐 모든 의견들을 다 가질 수는 있죠. 그렇지만 그러면 우리 당을 함께하는 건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치 제가 하나 예를 들면은 민주당이 지금 어떤 식으로 하고 있냐면 옛날에 그 해산됐던 통진당을 또 다른 이름으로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거기 몇 개의 그 극좌 정당들이 있습니다. 근데 오히려 그거를 민주당은 이용을 해요. 뭐냐면 이제 극좌 쪽은 잊어버리고 자꾸 이렇게 이제 중도 쪽으로 뻗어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대선 때도 이 대통령이 그랬지 않습니까? 우리는 저기 중도 보수 정당이라고. 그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게 극좌 쪽은 그쪽이 받쳐주니까 마음 놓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오히려 우리가 그렇게 해야죠. 우리가 사실 가장 우리 당의 중심은 이 법치주의를 믿는 사람들이 중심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계엄을 옹호하는 분들 같으면 오히려 그분들끼리 이렇게 모여가지고 정당을 만들고 투쟁을 하고 거기서 또 열심히 활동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그건 그쪽에서 하시는 거고, 저희는 오히려 그쪽 신경 쓰지 않고 우리는 중도를 향해 가지고 대중정당이 되고 결국은 우리의 지지 기반을 넓혀 가지고 우리가 이제 수권 정당이 될 수 있다. 저는 오히려 그렇게 생각합니다.